아발란체 레버리지 2배인데 마이너스 82%? 야, 주봉상으로 이거 아직 멀었는데. 일단 긍정적인 측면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여기에서 좀 예견이 됐잖아요. 그죠? 반등이 임박했다라는 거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기존 매물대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요 박스권이잖아요. 그죠? 한마디로 지금으로부터도 20달러 선까지도 밀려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지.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오늘 여기서 비트의 견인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 다물고 그냥 이 악물고 그냥 손절을 하고 다시 밀려 내려왔을 때 거기서 차라리 저점을 잡아서 상승기를 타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50%를 매도하고 그 50%로 숏으로 레버리지를 잡으세요. 그러면 괜찮아. 이거는 고배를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. 이미 지금 두 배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전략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항상 그냥 매수해놓고 주무실 때는 예약 매도 필수로 걸어 두셔야 됩니다.